도시형 생활주택인가요?
예. 예, 도시형 생활주택 아파텔이라고 하던데요.
그럼 뭐 이름만 그냥 아파트처럼 아파트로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자꾸 아파트라는 이름을 자꾸 넣으려고 아파텔 아파텔 그러는데 이게 이 아파텔인지 지금 이게 뭐, 왜 제가 도시형 생활주택입니까?
예, 예. 네, 네, 네. 네, 네.
라고 물었냐면은 혹시 오피스텔은 아니냐, 그 두 가지 중에 확실히 하셔야 돼요.
네. 아, 아, 네.
이게 도시형 생활주택은 탄생되면서 얘는 주택이에요.
아, 예.
그리고 주택으로 써야 돼요.
아, 예.
그런데 오피스텔은 똑같은 건물에 있더라도 탄생되면서는 사무실이에요.
아, 네네.
그렇기 때문에 사무실로 써도 되고 주택으로 써도 돼요.
아, 예, 예.
이게 다르다는 거예요. 그냥 무슨 뭐 아파텔, 보통 아파텔 그러면은 오피스텔을 주택처럼 꾸민 걸 아파텔이라고 그러지 도시형 생활주택을 꾸민 걸 아파텔이라고 그러지 않거든요.
네네. 아,
그러니까 그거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네네.
그다음 두 번째는 이게 분양가가 얼마인가요?
네네. 예, 예. 5억이요.
5억에 분양받았고 방은 몇 개인가요?
네네. 방은 그냥 하나에다가 부엌 있고, 그러니까 보통 오피스텔형으로 돼 있더라고요. 그런데, 화장실이랑 방이랑 분리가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방은 하나라는 거죠.
네네.
그리고 거실 조그만한 것도 있고.
방은 하나에. 네네네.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이게 법적 용어는 아니지만 1.5룸, 1.5룸 그러는 거예요.
네네. 네네. 맞습니다.
예.
네.
이 1.5룸을 5억에 분양을 받았고 이 방 크기는 어느 정도, 전체 전용 면적 있잖아요.
네네. 아, 실평수가 약 11평 정도 되더라고요.
실평수 11평이요?
네네.
그러면 이게 1.5룸으로 치고는 굉장히 큰데요.
아, 예, 29평 A타입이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29제곱미터요?
예, 예.
29제곱미터면 11평, 10평 안 되죠. 그거는 9평, 9평에서 8평.
아, 9평인가요? 저는 제가 그렇게 알고 분양을 받았어요.
그 정도밖에 안 되는, 아니, 정확한 평수가 중요해요.
아, 29, 네, 지금 말씀하신 게 맞습니다.
예, 좋습니다. 그러면 8평 정도 조금 넘는다고 보고요.
네네.
얘를 전세로 활용할 거예요? 월세로 활용할 거예요?
전세요.
전세 얼마 정도로 놓을 수 있으세요?
저희 그걸 잘 모르겠서 여쭤보는 건데 그 위치에서 보면은 저희는 한 3억 정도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동네에 있는 그 중개사분이라든가 이거를 분양 받으셨어요?
네, 네. 예.
네, 네. 지금 짓지 않았고 이제 지려고 하는 것을 분양받았거든요.
그러면은 그러니까 이걸 팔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분양하는 사람.
아, 그거는 그 현대
아니, 무슨 얘기인지 알겠는데요.
중공업에서 짓는 거로. 네, 네.
지금 우리 시청자분님이 거기 가서 계약을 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거기서 계약서 써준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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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그 사람이 이런 저런 거 설명을 했을 거 아니에요. 이 물건에 대해서
네, 네. 네, 네.
소개를 했거나 뭐 설명을 해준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있습니다. 네.
그 사람이 이 전세 어느 정도 나간다고 얘기 안 하던가요?
그 3억에서 4억 정도 사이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예. 언제 입주해요?
2004년도 1월이요.
2004년요?
예, 예, 예.
그러면은 벌써 지금 그럼 몇 년?
예. 아, 2024년이요.
그렇죠.
네.
24년이겠지. 그래야 분양이 말이 맞죠.
네, 죄송합니다.
24년이니까 3년 뒤에 입주입니다.
예, 예.
그죠?
네, 네.
3년 뒤에 입주고. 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왜 이런 게 중요하냐면은 여기에 내가 전세를 끼고 했을 때 투자금이 어느 정도 들어갈까를 계산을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그러면 전세 가격이 정확하게 나와야죠. 그러면 그 동네에 있는 중개사분들한테 가서 이게 전세 얼마 정도까지 확실히 어느 정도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아, 네, 네.
하고 한 세 군데만 물어보면은 어느 정도 딱 답이 와요.
아, 아, 네, 네.
그걸 분양을 하면서 설명하는 사람들 얘기를 들을 게 아니에요. 그거는
아, 그 주변에 부동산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알아봐야 되겠.
당연하죠. 그런데 지금 현재 8평짜리라고 가정을 한다면은 3년 뒤에 여기가 3억이 넘어갈 수도 있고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안 될 수도 있고 그거는 뭐라고 얘기를 할 수는 없는데 4억까지 간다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좀 너무 과장되어 보이고, 왜냐면은
아, 아, 네. 네.
이 자리 여기 이제 충무로 이 동네는 그런 수요가 많은 건 사실이에요.
네, 네. 어,
하지만 뭐 이 정도 되는 입지가 서울에도 많이 있거든요.
아, 예, 예.
역세권이 많이 있는데 그런 데가 지금 전세가 3, 4년 뒤에라고 하면은 지금 현재 전세가 보통 얼마씩 하냐면은 2억에서 2억 3천 요 사이거든요.
네, 네. 네, 네.
요만한 크기 같으면 2억 2억 4천? 2억 3, 4천?
아,
뭐 대충 크기를 정확하게 모르겠 지금 현재가 대충 그 정도 수준이라고 보신다면 지역마다 다르겠지만 그게 이제 앞으로 22, 23, 24, 3년 뒤에 얼마까지 갈 거냐.
네네. 네.
그래서 제가 3억 갈 수도 있고 뭐 근데 4억까지는 무리로 보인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린 거예요.
네. 아, 예, 예.
이거는 일반적인 현상이니까 제 말을 꼭 확인을 해보세요.
음,
그럼 만약에 제가 3억이 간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우리는 투자 금액이 2억이 되는 거예요.
네네. 네. 아, 예, 예. 그렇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걸 투자할 때 첫째, 2억을 투자를 해서 전세를 끼고 샀다는 거는 시세 차익이 보겠다는 뜻이잖아요.
네. 예. 그렇죠.
그러면 시세 차익을 보려면은 첫째, 전세 가격이 쭉 계속 올라주면 그때는 시세 차익이 보겠죠.
아, 네, 그렇죠.
왜냐하면 투자한 돈이 회수가 되니까.
회수가 돼.
그런데 얼마까지 가야 되냐면 5억까지 가야 돼요, 전세가.
아, 그걸 다.
그러면 내 돈이 다 회수가 되니까 이거는 무조건 남아요.
아, 네,
그 얼마가 남든, 그죠?
네,
그런데 만약에 이게 전세가 3억에서 4억을 갔다.
아,
그렇다고 해서 매매가 5억 가던 것이 6억이 갈 거냐.
네네.
전세가 3억 생각하고 2억 투자했는데 전세가 4억 갔다. 그러면 1억은 회수했는데 1억은 회수가 안 된 상태에서 팔면 5억에 샀는데 6억에 살 사람이 있을 거냐.
네. 음, 예, 예.
이거를 제가 봤을 땐 그거는 아니에요.
아,
그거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지금 결국에는 얘기는 뭐냐면은 지금 우리 시청자분이 투자하는 이 방식은 강력하게 갭이 작아야 되고요.
네네. 예. 아, 예.
매매가하고 전세가 차이 갭이 작아야 되고, 그러면서 전세 가격만 가지고도 6, 7년, 7, 8년 가져가면은 내 돈이 거의 다 빠져버리는 정도까지 간다면은 그런 방법이 맞아요.
아, 네. 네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제가 이 물건이 나쁘다라는 것이 아니라 이 물건을 투자 물건으로서 5억을 넣어서 이런 식으로 끌고 가는 거는 투자 수익을 만들기가 절대 쉽지가 않다.
아, 예. 가, 음, 안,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이 물건에 대해서는 저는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이게 정확한 평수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미흡하지만은 기본적인 틀 속에서 그렇게만 말씀드릴게요.
네네.